네, 조금 전 서울, 대구, 사천에서 왔다는 우리 세 명의 남자분들 인터뷰가 끝나고 기사 아저씨가 일 분 감사 멘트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대전에 와서 특별한 추억 만들어줬다고 또 기사 아저씨한테 택시 요금을 좀 후하게 줘서 또 그것까지 고마워요. 어, 거금 이만 원이나 주고 내리면서 너무 좋은 추억 만들어 주어서 고맙다 이렇게 인사하고 내리는 우리 젊은이들한테 너무 고마움을 표하고 싶습니다. 어, 두 분, 세 분들 또 앞으로 하시는 일 잘 되시기 바라고, 대전에 와서 이런 시간 가졌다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면서 또 지나실 때 어려움이 있으면 이런 추억 떠올리면서 내가 한때는 대전에 와서 이렇게 지냈었지 이런 생각하시면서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자그마한 거에서도 고마움을 편하고 표하면서 살아가면 좀 더 밝아지는 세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감사 멘트로 기사 이우경 유튜브 아저씨가 우리 세 명의 남자분들한테 에, 전해드리는 영상 편지였습니다. 자, 좋은 시간 되십시오. 안녕!